울지 마, 나는 우는 거 싫어해. 어느 로맨틱한 드라마에서 나쁜 남자가 할 것만 같은 대사, 이 말은 과연 누가 한 말일까요? 사실 이 말은 로맨틱과는 전혀 다른 상황에서 나왔습니다. 바로 가혹행위와도 같은 군기훈련을 받던 훈련병이 눈물을 보이자 12사단 중대장이 던진 말이었는데요. 8월 16일 12사단 훈련병 사망 사건에 대한 첫 공판이 진행되었습니다. 규정 위반에 해당하는 군기훈련으로 박태인 훈련병을 사망시킨 육군 12사단 신병교육대 중대장과 부중대장이 법정에 섰던 것인데, 공판의 내용에 대해서는 유가족들이 참담한 심정이라 전할 만큼 답답했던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우선 현재까지 12사단 훈련병 사망 사건의 진행 상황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드리자면, 이 사건은 강원도 인제군의 12사단 신병교육대에서 근무하던 중대장과 그 간부들이 훈련병들에게 규정을 위반한 군기훈련을 하던 중 박태인 훈련병이 쓰러지자 방치와도 같은 조치로 결국엔 사망에 이르게 했던 비극적인 사건인데요. 게다가 군 당국과 경찰의 늦장 대응으로 사건 발생 후 중대장이 휴가를 가는 등 여러 논란이 들끓기도 했는데, 지난달 춘천지검에서 중대장과 부중대장을 학대치사와 직권남용 가혹행위의 혐의로 기소하게 되면서 이 사건에 대한 첫 공판이 8월 16일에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공판의 내용을 요약해보면 피고인인 중대장과 부중대장은 훈련병을 대상으로 한 가혹행위를 인정하면서도 박태인 훈련병의 사망과 관련한 학대에는 고의가 없었다며 혐의를 부인했는데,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듯한 어이없는 태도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당시 피고인들의 구체적인 정황이 공개되길, 중대장 강씨는 훈련병들에게 군장을 맨 상태로 팔굽혀펴기를 하게 시켰고, 군장에서 물건들이 쏟아지자 훈련병을 향해 너는 군장도 쌀 줄 모르냐, 그냥 하루 종일 뛰어라와 같은 폭언과 함께 뜀걸음을 반복시켰으며, 군기훈련 중 훈련병 한 명이 도저히 힘들어 눈물을 보이자 울지마, 나는 우는 거 싫어해라며 계속 군기훈련을 강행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여기에 부중대장 남씨도 훈련병들에게 자신은 군법에 따라 적법한 군기훈련을 하고 있다고 말하며 거들었다는 사실도 드러났는데요. 그러나 중대장 강씨는 자신이 군기훈련을 하려는 의사를 가지고 있었을 뿐 박태인 훈련병을 학대하려는 의도가 없었기 때문에 고의가 없는 이상 자신의 행위로 인해 박태인 훈련병이 사망했다는 인과를 인정할 수 없다는 어이없는 주장을 했는데, 이에 더불어 완전군장 상태로 군기훈련을 시킨 것은 자신은 잘 모르고 부중대장이 한 것이라며 부중대장인 남씨에게 박태인 훈련병이 사망한 책임을 돌리는 듯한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발언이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었는데, 당시 상황을 목격한 주변 증언에 따르면 중대장의 지시로 훈련병들이 군장을 결석했고 중대장이 직접 얼차려를 주다가 박태인 훈련병이 쓰러졌었다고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대장은 여전히 거짓말로 사건을 은폐하려는 것인데, 그 무책임함과 비윤리적인 행동이 더욱 분노를 자극했고 유족들은 이번 1차 공판을 지켜보며 깊은 실망과 참담함을 감출 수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박태인 훈련병의 사망에 대해 반성과 죄책감 따위는 전혀 없이 아무런 책임도 인정하지 않고 서로의 잘못이라며 책임을 떠넘기는 피고인들의 모습에 유족들은 다시 한번 큰 상처를 입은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지켜본 군 인권센터와 여러 관계자들은 피고인들이 2차 공판에서 유족들에게 또 다른 2차 가해를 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12사단 훈련병 사건의 첫 번째 공판이 이렇게 마무리되었지만 사건의 진실은 여전히 밝혀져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앞으로 2차 공판은 8월 28일에 예정되어 있고 박태인 훈련병과 함께 군기훈련을 받았던 피해자 5인이 증인으로 출석할 예정이라는데 다음 공판에서 피해자들의 증언에 중대장과 부중대장이 학대의 고의가 없었다며 변명을 하면서 혐의를 서로에게 떠넘길지 국민들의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한 가운데 이번 사건이 공정하게 다루어질 수 있도록 철저한 감시와 관심이 요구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